자,
집 가고 싶어.
자, 또
구 번.
다음은 세 정당의 국회의원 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어느 법안 통과에 대한 찬반 여부를 조사한 결과를 나타낸 표래요. 자, A 정당의 찬성 반대, B 정당 찬성 반대, C 정당 찬성 반대. 합계가 나왔고, 백이십 명 중 임의로 한 명을 택할 때 비정당 국회의원이 선택되는 사건과 법안 통과에 반대하는 사람이 선택되는 사건이 서로 독립이래요.
응.
그러면 백이십 명 중에서 비정당 국회의원이 선택되는 사건을 뭐라고 나와? B라고 나와. 이게 비정당 국회의원이 선택되는 거야. 그 다음에 사건과 법안 통과에 반대하는 사람이 선택되는 사건, 그를 반대하는 사건을 갖다 내가 뭐 A라고 놔. 내가 뭐라 했어? 피에이교 B라는 녀석이 독립이라 했으니까 이렇게 쓰는 거지 그냥.
응.
그럼 거기서 찬, 반이 있고 A, B, C가 있어. 여기 A, B가 있을 거고 여기 삼십, 십이 있을 거고 여기 십오, 오가 있다는 얘기 아니야.
네.
맞니?
하나.
이해했어?
응.
그럼 우리가 일단은 백이십 명 중 비정당 국회의원이 선택되는 사건이래요. 맞아? 그럼 비정당 선택되는 사건은 백이십 명 중에 뭐야? 사십 명 이렇게 되겠네? 얘잖아, 얘 그냥. 얘가 선택되는 거잖아. 그럼 P, 피비는 뭐가 된다는 게 백이십 분의 사십이니까 삼분의 일. 그 다음 반대되는 건 얘잖아, 그치? 그럼 결론적으로 얘는 뭐야? 백이십 분의 십오 플러스 B가 될 거 아니에요. 맞아? 맞니 아니니? 이거 두 개 곱한 게 A면서 B가 동시에 했는데 여기네? A면서 B면서 A면서 사건 동시에 하면 얘네?
음.
그럼 얘는 얼마야? 백이십 분의 십이 되는 거 아닙니까?
음.
그 양쪽에 삼 곱해주면 삼십 되는 거니까 B, 얘랑 똑같은 게 얘랑 같으려면 B는 얼마 되면 돼? 십오 명 되면 되겠네요? 맞니? 그럼 B가 십오 명이야. 얘네들이 더했을 때 얼마래? 육십 명이니까 여기는 얼마야? 사십오 명. 얘에서 얘 빼면 삼십 명이 답이더라.
음.
그 다음
십일.
A, B가 서로 독립이래요. 그럼 뭐라 하면 돼? 피에이 교 B는 피에이 곱하기 피비다. 또는 A가 발생할 때 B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잖아. 그러면 기역은요? 피에이의 어집합 B야. 이거 어떻게 해석한다고? B가 일어났을 때 A에 아닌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잖아. B가 일어나든 아닌 거야. A의 여집합에 영향 끼쳐 안 끼쳐?
안 깨지.
예, 예, 이거잖아 그냥.
음,
그럼 이거는 일에서 피에이를 뺀 거랑 똑같으니까 기역 맞는 말이네?
음, 네,
맞아? 니은 피에이교 B의 여집합이래. 그럼 얘 분명히 얘도 이렇게 되겠네요.
네,
독립이니까.
네.
그 다음에 B의 여집합 일어났을 때 A가, B가 일어났는데 일어나지 않을 때 A 영향 끼쳐 안 끼쳐? 안 끼치니까 피에이네.
안 깨. 어,
A가 일어났을 때 일어나지 않을 때 B의 여집합 영향 끼쳐 안 끼쳐?
안 깨지.
이거네. 맞네 얘도.
어,
독립 사건이 뭔지만 정확하게 알면 풀 수 있는 문제잖아. 그 다음에 디귿 피에이 곱하기 피비의 여집합 플러스 피비가 피에이 합집합 B랑 똑같냐 이거야.
음,
얘도 마찬가지로 피에이의 곱하기 피비 여집합이랑 이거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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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표현이라는 거야. 거기다 피비를 더했대요. 그랬더니 얘 피에이 합집합 B네. 맞아? 그럼 얘 그리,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A가 B가 아니고 여기지.
네.
그럼 B를 합쳤대요.
음, 음.
이해되네? 이것도 맞는 거. 그 다음
십이 번.
어느 음료회사에서는 당첨 음료 상자를 만들어 당첨될 경우 음료 한 상자를 더 주는 행사를 하고 있대. 이 회사에서 일반 음료 상자와 당첨 음료 상자의 비율이 팔 대 이가 되도록 물량을 공급하고 있대요. 맞아? 그럼 일반 음료 상자가 될 확률은 십분의 팔이네요.
네.
음료, 당첨 음료 상자가 될 확률은 십분의 이네.
어,
그때 이 음료 회사의 음료를 세 상자 구입하여 음료 상자, 음료를 두 상자를 추가로 받을 확률이 P분의 Q라는 거야.
음,
그러면 두 상자를 추가로 받았다는 얘기는 세 상자 중에서 뭐야? 두 상자가 당첨 음료 상자가 된다는 얘기 아니야?
음.
그래야 한 상자씩 더 추가 받을 거 아니야? 맞아? 근데 내가 음료를 상자를 갖다 처음에 샀는데 그게 당첨 상자야. 그게 당첨이 됐든 안 됐든 그 다음 사건에 영향을 끼쳐 안 끼쳐?
안 깨지.
독립시행에서 확률이네요.
어,
그럼 뭐 하면 돼? 세 상자 중에서 뭐야? 당첨된 상자 두 녀석이면 되겠네요?
네.
맞아 아니야? 그럼 십분의 얼마? 당첨된 확률이 십분의 이잖아. 이거 몇 번 나오고? 두 번 나오고 십분의 팔이 몇 번 나오면 돼? 한 번 나올 확률이 바로 P분의 Q네.
아,
맞아 아니야?
어,
독립식에서 확률만 아니면 그냥 갖다 쓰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음,
그 다음
십삼 번.
오른쪽 그림같이 한 면이가 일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이렇게 있는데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C고 얘가 D래요. 그랬더니 동전핀의 주사위 한 개를 한 번 던져 일 또는 이의 눈이 나오면 일 또는 이의 눈이 나오면 일 또는 이의 눈이 나오면 시계 방향, 시계 방향이 분명히 이 방향인가요? 그죠? 이게 시계 방향이지. A에서 B로 가는 방향. 시계 방향으로 일만큼 움직인대. 이쪽 방향으로 일만큼. 그 다음에 삼 이상의 눈이 나오면 삼 이상의 눈이 나오면 이때는 시계 반대 방향, 이쪽 방향이겠죠? 이 방향으로 일만큼 움직인대. 주사위를 다섯 번 던질 때 꼭점 A를 출발하여 P가 꼭점 B에 도착할 확률을 구한대. 맞아? 그럼 다섯 번 만에 여기에 도착하는 경우를 한번 살펴봐야 되겠지.
음,
그러니까 다섯 번 만에 A에서 B로 가는 때 A에서 우리가 B에 도착할 때 이거를 다섯 번 만에 도착하는 녀석의 경우의 수 일단은 뭐야? 합사건을 분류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맞냐?
네.
좀 잘 보라고. 얘가 이쪽 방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을 간 다음에 한 번 가고 이런 방향이 있겠죠.
어,
다시 뭐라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을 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한 번 가는 경우가 있겠네.
어,
맞냐? 그러니까 얘는 일 또는 A가 내가 이걸 A라 놓고 이걸 B라는 사건을 하면 A가 몇 번 나오고 A가 네 번 나오고 B가 몇 번? 한 번 나오는 경우가 있겠죠. 맞아? 그거 다 했지. 이쪽 가는 거 했지. 이쪽 방향 있을 거 아니야. 얘는 한 번, 두 번, 세 번을 가고 넷, 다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겠네요.
넷 다.
그럼 결국 B가 몇 번 가고 B라는 사건이 몇 번 나오고 세 번 나오고 A가 몇 번? 두 번 나오는 경우도 있겠네요.
음,
맞냐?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가는 경우도 있겠네. 그러니까 B만 몇 번? 다섯 번 나오는 경우도 있겠네요.
어떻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아,
이거 말고 있나?
없어요.
다야 그러면.
음,
그럼 내가 A를 기준으로 오 씨 사라고 하면 독립사건일 거니까 일 또는 이가 나올 확률이 얼마야?
음,
삼분의 일이지. 그럼 삼분의 일 몇 번 나오고 네 번 나오고 삼분의 이 몇 번? 한 번 나오면 되겠네요.
음,
이게 합사건을 분류하는 문제가 어려운 문제야 결론적으로. 그럼 얘는 A를 기준으로 하면 오 씨 이 번이 되겠지. 그럼 삼분의 일 몇 번 나오고 두 번 나오고 삼분의 이 몇 번 나오고 세 번 나오고.
음,
얘는요 영 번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음,
그럼 삼분의 일 몇 번 나오고 영 번 나오고 삼분의 이 몇 번 나온다? 다섯 번 나온다를 다 더해주시면 되겠네요.
음,
결국 싸움이 무슨 싸움이야? 분류 싸움이야, 분류. 그리고 독립시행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거 되게 쉽단 말이야. 다섯 번을 던졌을 때 제가 네 번 일어난다 뭐 이런 녀석이니까. 그 다음
십사.
다섯 명의 학생 A, B, C, D가 김밥, 만두, 쫄면 중에 서로 다른 종류, 이 종류의 음식, 두 종류의 음식을 표와 같이 선택을 하였대. 이 다섯 명 중에서 임의로 뽑힌 한 학생이 만두를 선택한 학생이래요. 그럼 다시 얘는 분명히 조건부 확률 문제일까? 조건부 확률 문제죠? 만두를 선택한 학생이라는 거를 뭐라고 넣으면 돼? 이라고 넣으면 되죠, 다시.
응.
만두를 선택한 학생이 이라고 했을 때 그때 이 학생이 쫄면도 선택을 했는데 쫄면. 그럼 쫄면은 C라고 놓을게요. 쫄면. 그럼 얘는 분명히 뭐야? 이가 발생이 됐을 때 C가 일어나는 확률 이거 구하는 거랑 똑같잖아.
네.
그럼 또 피 이분의 P 뭐라고?
십.
C교 이를 갖다 구하는 거야. 그럼 우리가 만두를 선택하는 사건의 또 확률을 또 배반 사건으로 나눠줘야 되겠네? 맞니?
네.
그럼 만두를 선택한 학생이 뭐야? 뭐뭐 있어요? A인 경우 있을 거고 누구? B인 경우 있을 거고요. 또 누구? C인 경우 있을 거고 또 누구?
이.
E인 경우가 있겠네요. 맞아? 근데 A는? A는 누구야? 얘는 김밥을 선택을 한 거잖아, 그치?
네.
그럼 얘는 김... 하, 얘를 C라는 사건으로 하지 말고 D라는 사건으로 합시다. 그럼 잘 봐봐. A는, A는 뭐라고? 만두를 선택하면서 얘는 뭘 선택한 거야? 김밥을 선택한 거야.
네.
맞아? B는요? 만두를 선택하면서 뭘 선택한 거야?
김밥.
김밥을 선택한 거야. 얘는 C는 만두를 선택하면서 뭐야? 쫄면을 선택한 거야. D, E는요?
쫄면.
만두를 선택하면서 얘도 쫄면을 선택한 거야. 그럼 이거 다 더한 게 얘일 거고 얘 둘이 더한 게 얘겠네.
응. 어.
이해? 야, 그럼 각각의 선택할 확률 당연히 삼분의 삼분의 일 아닌가요? 세 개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니까. 맞니? 그리고 A, B, C, D, E냐는 거는요 오분의 일이 되겠지 당연히. A냐 B냐 C냐 D냐 E를 선택하는 거니까.
음.
맞아 아니야?
음.
예. 예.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돼? 오분의 일 곱하기 다 오분의 일씩 곱해주는 거야 일단은.
음.
곱하기 얘는 김밥을 선택할 확률 삼분의 일이죠? 얘 십오분의 일인가요? 얘는 김밥에서 삼분의 일이죠? 얘도 십오분의 일인가요? 얘도 삼분의 일이죠? 얘도 뭐야? 삼분의 일이지.
음,
얼마야 얘는? 십오분의 일, 십오분의 일 이렇게 되나?
네.
그럼 십오분의 사분의 십오분의 이가 되니까 이분의 일이 답이 되겠네요.
음,
맞죠? 어렵니? 그 다음 끝났어?
네.
이렇게 하면 돼. 계속 하는 방법이 눈에 보이고 있잖아요.
음.
이거 자꾸 연습하셔야 된다. 근데 또 하다가 또 안 하잖아? 또 까먹어. 그럼 또 제자리야. 다시 처음이야. 그러니까 꾸준히 하루에 내가 몇 문제씩 꼭 풀어서 확률을 갖다 감각을 익히겠다 이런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고. 근데
그러면 경우의 수를 문제 뽑아주면 안 돼요?
내가 봤을 때
쉬운 거.
쉬운 거야 뭐 뽑아줄 수야 있죠. 수력순을 뽑아주면 되긴 하니까. 됐냐? 여기까지 다 됐겠지. 지금 몇 분이야?
이십칠 분.
이십 분 동안 확률 분포를 나갈 수 있을까? 이산 확률 분포는 못 나가긴 하더라도 확률 분포에 관련된 내용
지금 수업 없어요?
있지.
아, 진짜?
한 시 반에 있겠지? 내 수업이? 그쵸? 우리가 열한 시 반에 한 이유가 있지?
그럼 해도 돼요?
잠깐만, 한 시 반에 나 수업 누구지?
희선이님 아니야?
수강인데 화요일에 안 올 텐데?
아, 진짜?
왜 열한 시 반에 했지? 분명히 이유가 있는데 한 시 반에 하는 이유가? 열한 시 반에 하는 이유가 왜냐면 열두 시 해도 되는 걸 열한 시 반에 했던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일단 멈추고. 아니다, 애들 오면 같이 하자.